새롭게 출시된 셀프 네일 풀세트를 언박싱합니다. 흡진기, 젤네일, 드로잉펜까지 알찬 구성입니다. 셀프 네일 아트 꿀팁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젤네일 시술 시 발생하는 먼지 걱정은 이제 그만. 위드샨 프로 네일 흡진기로 깨끗하고 건강하게 케어하세요. 강력 흡입력으로 쾌적한 환경을 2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빛 예쁘게 2 스페셜 젤네일 종합세트. 놀라운 할인 기회. 72% 특가로 젤네일을 만나보세요. 25만원 상당의 세트를 68,200원에 컬러 번호는 배송 메시지에 남겨주세요. 당신의 손끝에 아름다움을 더하세요. 3위입니다. 전문가용 네일 드로잉 펜으로 손쉽게 젤네일 아트를 완성하세요. 24, 72분의 48색의 풍부한 컬러 구성으로 섬세하고 멋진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특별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유키 베이스젤과 탑젤 세트가 놀라운 가격 6,600원에 손톱 건강을 생각하는 젤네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완벽한 광택과 지속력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손끝에 반짝이는 마법을 더로만 자석 젤 네일로 화려함을 더하세요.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세 가지 컬러의 글리터젤 네일로.